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LHTV의 김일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건축주나 부동산 투자자들이 가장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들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이는 제가 평생 설계 등 건축과 부동산 관련 업무를 하면서 수많은 건축주들과 부동산 투자자들을 만나 상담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느낀 점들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분야가 아니거나 경험해 보지 못한 일을 시작하려고 할때 많은 생각과 염려를 하기 마련이지요. 사실 이러한 것은 건축 전문가인 저도 마찬가지로 건축이 아닌 제가 잘 알지 못하고 경험해 보지 못한 일을 하려면 여러 염려를 하는 것과 같은 이치일 것입니다. 더욱이 처음으로 자신의 집이나 건물을 짓고자 하시는 분 또는 이러한 부동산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더더욱 그럴 것인데, 건축이나 부동산은 엄청난 자금과 오랜 기간이 걸리는 대사인데다 또 건축을 하는 경우에는 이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팽배해 있기 때문이라고 여기지는데 오랫동안 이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전문가로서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점 등에 대한 오해와 실체에 대하여 그동안 아파트, 단독주택, 상가주택 등의 건축 설계와 공사 등을 하며 만나본 건축주들과 함께 이라면 느낀 이야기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 등내 집이나 건물을 지으시려는 분 또는 부동산이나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에게 많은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플을 달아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그럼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투자자나 건축주들이 가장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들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이는 사람이나 성격에 따라 다르기는 하겠지만, 그동안 만나본 건축주들은 대체로 투자자금인 공사비나 설계비, 감리비 또는 부동산 매입비용과 자금 문제, 다음으로는 신뢰에 관한 것으로 설계나 시공하는 업체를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많은 자금과 기간이 소요되는 일에 대한 성공 여부, 분양이나 임대 등 사업성, 건축 절차와 방법, 건축에 대한 두려움, 아파트와 상가 주택 또는 단독 주택의 선택 여부 등 집을 지으려는 건축주의 궁금함과 염려는 다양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염려나 걱정은 당연한 것으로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파트 생활에 너무 익숙해져 과거처럼 자신들이 살 집을 짓거나 건물 등을 건축할 기회가 없어서 더욱 그런 것 같은데 사실 집이나 건물 등을 짓는 일도 다른 일과 별반 다르지 않는데도 자신의 재산 거의 전부를 쏟아붓는 일에다가 절차도 간단하지 않아 다른 일에 비해서 신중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또 옛날 집장사나 양식 없는 면못 업체들이 저지른 부실공사나 각종 문제 등으로 집 짓는 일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팽배한 것과 집 짓기 등 소규모 건축 사업은 현대나 삼성과 같은 대기업이 아닌 소규모 업체들이 주도하다 보니 더 이러한 염려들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상가주택 등 소규모 건축의 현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사실 이와 같이 여러 건축주들과 상담을 하거나 설계 등 실제 업무를 하다 보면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위에서 언급한 문제 외에도 집이나 건물을 짓는 것은 앞으로 만들어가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자 제품이나 가구 등은 대부분 이미 만들어진 제품을 보고 선택하면 되는 일인데 반해서 설계나 집을 짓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즉 앞으로 만들어질 것에 대해 더욱이 전자 제품 등에 비해서 금액도 엄청난 것이어서 더 그런 것이죠. 뭐 그렇다고 아파트와 같이 모델하우스가 있거나 아파트처럼 샘플로 볼만한 유사한 건물들이 많지도 않고 또 건축주들의 성향도 다 같지 않기 때문에. 어디에 기준을 두고 설명하고 답을 해야 할지 상담을 해주는 저로서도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위에서 언급한 건축주들이 염려하는 사항, 즉 자금이나 신뢰, 사업성 등에 대해서 하나하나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영상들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 바로 이러한 점들이 이러한 집이나 건물을 짓는 일의 특성이고 현실이라는 것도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건축 현장의 변화와 전문화, 세분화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우리나라는 모든 분야에서 많은 발전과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는 최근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더 실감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처럼 모든 분야에서 투명하고 발전된 나라가 없을 정도로 사회각 분야의 시스템도 그렇고 제품의 품질 등에서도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는데, 이러한 점에서는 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자면 아파트 등의 설계나 시공 수준은 세계 최상의 수준이고, 도시나 일반 건축의 품질도 우수하며, 이미 이러한 기술력은 해외 건설 현장에서도 인정받을 정도인데, 이는 집이나 건물 등을 짓는 소규모 건축도 이제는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평판이 과거 일부 업체들의 날림공사나 건축을 공부한 전문가도 아닌 직장사 등이 부실공사를 하며, 심지어는 사기 사건까지 저질러 건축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는 건축에 대한 행정이나 시스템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요즘 현장에 종사하는 전문가들은 과거와는 달리 건축 등을 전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이고, 그러한 전문가들은 건축도 모르는 채 철근을 빼먹는다는 등의 노가다식으로 집을 짓던 과거 직장사들의 수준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특히 상가주택 등 소규모 공사는 규모나 건물의 특성상 현대나 삼성 등 대형 건설회사에서 참여하기도 어려운 상황으로 이러한 공사는 전문성과 세분화된 장인정신을 가진 업체들이 품질은 말할 것도 없고 책임감도 강해서 어중간한 업체보다는 훨씬 신뢰할 만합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건물을 전국 곳곳에 닥치는 대로 일을 벌리는 어중간한 업체보다는 비록 규모는 작을지라도 상가 주택이나 단독 주택 등 집만을 전문으로 세분화된 장인 정신을 가진 업체들을 선정한다면 더 신뢰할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 하이 리스크 하이 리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만나본 많은 건축자들은 여전히 이러저러한 일들에 대한 염려와 걱정을 떨쳐버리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는 주로 대기업에서 지은 아파트를 분양받거나, 다른 사람이 살던 아파트를 매입해서 사는 것에 익숙해진 반면, 자신이 직접 집을 짓는 경우가 많지 않은 탓도 크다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화되고 검증된 아파트 분양이나, 실제 지어놓은 집을 보며 사는 것이 집을 짓는 것보다는 훨씬 간단하고 복잡하지 않기 때문인 것 같은데, 사실 그러다 보니 쓸데없이 거품이 끼어 엄청나게 비싼 분양가나, 프리미엄 또는 웃돈을 얹어주는 비용부담을 감소해야 하는 것이고, 그렇지만 직접 집을 짓는다면 모든 것, 즉 집을 지을 땅이나 공사비 등을 원가로 할수 있기 때문에 비용부담을 훨씬 줄일 수 있는 그야말로 하이 리스크 하이 리턴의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직접 집을 짓는 경우에는 위치도 자신이 원하는 것으로 정할 수도 있고, 자신이나 가족들의 특성에 맞게 설계하고 건축할 수 있으나, 아파트 등을 분양받거나 매입을 하는 경우에는 위치도 그렇지만 아파트라는 집은 집의 구조나 모든 것이 자신이나 가족들의 특성과는 상관없이 지은 가장 일반적이고 천편일률적인 집 아니겠습니까?결국 집을 짓는다는 것은 이러저러한 염려와 노력으로 비용의 절감과 함께 자신들의 특성과 개성에 맞는 집을 선택하는 장점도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둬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지나치게 부정적인 소문과 인식들에 관한 것인데, 바로 이러한 점들 때문에 요즘 많은 사람들, 특히 아이들을 기르는 젊은 사람들과 또 최근 엄청나게 오른 아파트 값이나 전세 값 등으로 상가주택이나 잔독주택 등을 건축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그리고 한편으로 이제는 우리나라의 주거 문화도 아파트 위주에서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 등 거주성이 좋고 자신의 개성에 맞는 집을 지어 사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집 짓는 데 대한 부정적인 소문이나 인식도 과거와는 다르고 특히 최근 판교 신도시 등에 짓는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 등은 아파트와는 비교할 수 없이 다양한 평면이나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어서 좁고 답답한 아파트에서 특히 코로나19 시대를 맞으며 탈 도시화, 탈 집단화, 그리고 재택근무와 층간소음, 자녀교육 등을 생각한다면 집을 짓는 데 대해서 근거 없이 지나치게 부정적인 과거의 인식이나 염려에서 벗어나 적극적으로 나에게 맞는 나만의 집이나 건물을 지어보는 것도 좋으리라 생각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대표적인 사람들이 판교 단독주택이나 최근 전국 곳곳에 개발되고 있는 신도시나 택지개발지구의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등의 건축주들인데 특히 이들의 대부분은 젊은 사람들이 많아 인터넷 카페나 인터넷을 이용한 집짓기 등으로 집짓는 질에 행복을 느끼고 즐기는 사람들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므로 지나치게 부정적인 소문이나 인식들로 이와 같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라며 특히 이러한 상가주택, 단독주택 등만을 설계하고 건축하며 경험하고 있는 전문가로서 강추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까지 부동산 투자자들이나 건축주가 가장 염려하고 관심을 가지는 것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이들이 가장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들에 대해서 두 번째로는 상가주택 등 소규모 건축의 현실, 세 번째 건축 현장의 변화와 세분화, 네 번째로 하이 리스크 하이 리턴, 다섯 번째로 지나치게 부정적인 소문과 인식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세상 일은 어느 것 하나 간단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아무리 전문가라도 또는 많은 생각과 염려를 한다 해도 무슨 일이든 변수도 있고 장애가 없을 수는 없으므로 철두철미한 계획과 조사 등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친 염려나 근거없는 이야기에 휩쓸리기보다는 차라리 철저한 사전조사와 이에 대비한 계획을 세운다면 더욱이 요즘과 같이 투명하고 체계적인 상황에서는 또 엄청나게 튀어오르는 아파트값과 아파트 전세값 등을 생각한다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이러한 집짓는 일을 헤쳐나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지나치게 염려하고 걱정하는 대비해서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일이나 사업에 도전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수많은 집과 건물들이 들어서고 있는 것이며 그러한 사례가 앞서서도 언급한 판교단독주택이나 전국에 개발되고 있는 신도시등의 상가주택 다가주택을 짓는 건축주들 아니겠습니까? 또 생각해보면 내 집을 짓는다는 일이 누구에게나 있는 복이 아니며 자신과 아이들을 포함한 가족들이 살아갈 공간과 집을 가족들끼리 상상하고 꿈꾸며 설계를 한다? 또 그렇게 설계된 집이 매일같이 현장에서 올라가고 실체 건물로 드러날 때그 보람과 뿌듯함이란 그저 아파트 등내 집을 마련하는 것과는 비교 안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나치게 염려하고 걱정하기보다는 차라리 구체적이고 철저한 계획과 공부를 통해서 도전해보기를 바라고 본 채널에서는 앞으로 이러한 투자자들이나 건축자들이 염려하고 관심이 많은 위에서 언급한 공사비 등 비용과 자금 계획, 실내 문제로 설계나 시공하는 업체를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많은 자금과 기간이 소요되는 일에 대한 성공 여부, 분양이나 임대 등의 사업성, 건축 절차와 방법, 건축에 대한 두려움, 아파트와 상가 주택 또는 단독주택의 선택 여부 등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런 분야에 대한 경험과 실적을 가진 전문가로서 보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고 또 혹시 이런 데에 대한 의견이나 궁금한 점 등이 있으시면 선풀로 무엇이 염려가 되고 관심이 많은지에 대해서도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특히 그런 점에 대하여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고 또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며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